그래도 상체 힘을 써주시면 보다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all mountain이나 trail bike는 핸들이 엑스씨 자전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르막길을 올라가시면서 보시면은 앞바퀴 뜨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일단 오르막길을 올라가실 때 hardtail 경우는 앞 서스펜션 잠근다고 하지만 저는 반대로 앞 서스펜션을 풀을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all mountain 자전거인데 앞에 서스펜션 잠그게 되면은 이게 충격을 받았을 때 앞바퀴를 쳐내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무게중심이 높기 때문에 그만큼 뒤로 더 잘 넘어갈 수가 있어요. 대신 근데 반대로 앞 서스펜션을 다 풀어놓게 되면은 요철이 나왔을 때 그냥 서스펜션의 충격을 흡수하고 지나가기 때문에 보다 부드럽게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uphill의 자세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페달링을 회전수를 빠르게 해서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기어 비율은 너무 부드럽지 않고 약간 무거워야 돼요. 그 상태에서 보통 상체를 세우시거나 이렇게 앞으로 꼿꼿이 이렇게 허리가 펴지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게 아니라 자, 허리는 이렇게 가볍게 말아주시는 거예요. 여기 앉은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은 그대로 고정하고요. 허리만 말아주면서 허리가 숙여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팔은 벌리시는 게 아니에요. 팔은 이렇게 벌리시거나 하시면은 힘, 상체 힘을 쓸 수가 없는 거거든요. 팔은 십일자로 모으셔서 팔꿈치가 자신의 골반 밑에 방향 사십오 도 정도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페달을 당겨주셔야 돼요.
여기서 잘 들어요. 빨리 와서 들어.
이때 뭐 벌어지거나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딱 십일자 가볍게 잡은 상태에서 사실 이 당기는 타이밍이 페달을 누르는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오른발을 누르면서 가볍게 하나 하고 당겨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제가 여기 올라가는 동안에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중간에서 일단 중간까지 올라가서 보시는 게 더 좋거든요. 중간까지 올라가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순아, 일로 와. 요거 나가 이제 끌고 와.
자, 거기 정도에서 멈춰 계세요.
그냥 다 올리는 그냥 내렸어요. 차가 나도 평생 올라갔지, 바로 올라갔지.
자, 거기에서 설명 들으시면 제가 다시 아까 설명하실 때 이렇게 팔로 당기면서 페달을 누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가볍게 누르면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이게 뭐 인위적으로 허리를 굽히는 게 아니라 가볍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게 경사가 떨어지는 것일수록 허리가 좀 더 많이